일기 신도시의 빠른 재건축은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했습니다. 이번 대책 관련해서 황인표 기자와 조금 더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자, 황 기자, 선도지구 지정 기준이 있는데 이게 조금 높은 편이라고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이제 백 점 만점이 기준입니다.
네.
여러 항목의 점수를 더해서 높은 순부터 선도지구가 되는 겁니다. 항목별로 살펴보면요. 가장 배점이 높은 게 주민 동의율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동의하면 최고점 육십 점을 얻고 또 네 개 단지 이상 삼천 세대 이상일 경우 각각 최고 십 점씩을 얻게 됩니다. 어, 결국 네 개 이상의 아파트 단지 삼천 세대 이상 주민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동의해야 선도지구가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어, 그런데 실제로 따져보면 매우 까다로운 조건입니다. 이 몇백 세대 재건축도 주민 합의가 안 돼서 지지부진한 경우가 많습니다. 아파트 단지마다 사정이 다른데 이 네 개 단지 삼천 세대 이상이 한 목소리를 낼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.
그렇군요. 제일 중요한 게 사업성인데 어떻습니까?
일단은 부정적인 평가가 좀 많은 편입니다. 어, 먼저 최근 공사비가 너무 올랐습니다. 삼 년 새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. 또 아파트 완공까지 삼 년 이상 걸리는데 최근 사례를 보면 공사 중에도 계속 공사비가 오릅니다.
네.
나중에 울며 겨자 먹기로 공사비 더 내야 하고 그만큼 분담금도 늘어납니다. 서울 노원구의 한 아파트는 재건축 분담금이 가구당 오억 원으로 예상되자 결국 재건축을 포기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한국부동산원이 공사비 검증에 나선다고 하지만 건설사가 이를 따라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. 둘째로 재건축 이익에 대해서 매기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 주민에겐 부담거리가 될 전망입니다.
음, 요즘은 또 건설사가 먼저 시공을 꺼리기도 한다고요.
네, 그 노른자 땅인 서울 강남 그리고 용산 아파트 재건축에 입찰이 있었는데 참여한 건설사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. 이 고금리로 주택 경기가 좋지 않고 공사비는 계속 올라 수익성이 떨어져서 섣불리 일감 확보에 나서지 않는 겁니다. 올해 일 분기에 주택건축 수주계획이 십조 구천억 원으로 십 년 만에 가장 낮았습니다. 이 삼성물산과 대우건설, 지에스건설 등 유명 건설사들은 일 분기에 단 한 건의 수주도 하지 않았습니다. 전문가 얘기 들어보시죠.
삼천 세대 이상 된다 그러면은 면적으로 약 한 오만 평 이상 되는 큰 대단지입니다. 금리가 올라가면서 또 원자재 값이 올라가서 시공비 자체가 많이 높은 상태입니다. 시공사를 다 선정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이게 올해 공사를 시작하기로 한 삼 기 신도시 아직 건설사를 못 정했다고요.
네, 뭐 부천과 하남, 남양주에서 지금 삼 기 신도시가 추진되고 있는데요. 정부가 곧 시공사를 정한다고 했지만 건설사 입장에서 큰 수익이 생길 것 같지 않아서 입찰에 참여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. 일 기 신도시에서도 같은 문제가 반복되지 않게 세밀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.
네, 황 기자 잘 들었습니다.